제가 만약 9월달까지 구독자 10,000명을 달성한다면 이 해바라기와 이 잠자리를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미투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단 제가 이제 좀 농장에 좀 이제 크다고 자부할 만한 작물들이 많거든요. 이 문멜론도 겁나 크고, 근데 문멜론은 이제 한물 간 것 같습니다. 제가 제 디스코드 서버에서 대화를 하다가 무더님이 이제 honeysuckle을 존나게 크게 또 키워왔더라고요. 보시면은 짜잔! <laughs> 이게 지금 여러 여러 개거든요. 지금 두 개인데 이게 지금 일단은 무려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00억, 1000억, 8500억짜리 한 개랑 지금 5000억짜리 한 개, 그리고 9000억짜리도 있고 뭐 엄청 많아요. 이 진짜 사이즈가 개 미쳤거든요, 그냥. 와, 이게 변이도 진짜 많이 붙었고 1조가 우습게 뚫릴 것 같은데 이거 더 붙이면 일단 엄청나게 큽니다.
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걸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런 거대한 작물들을. 자, 먼저 honeysuckle이라는 작물이 필요한데 일단 honeysuckle을 본인 농장에다 설치해 주신 뒤 투칸이라는 펫 8마리가 꼭 필요한데, 먼저 투칸은 자, 일단 능력을 보시면은 트로피컬 작물들의 사이즈를 무려 1.5배 정도 올려주고 변이가 붙을 확률을 1.17배로 만들어줍니다. honeysuckle이 이 트로피컬 작물에 해당이 돼서 지금 이런 엄청난 버그가 가능하고, 여러분들도 꼭 해보셔서 이런 거대한 작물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다른 거대 작물이 있나요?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